뭡니까 그게? 뭐야? 사직서?
그게요, 부장님.
가지가지 한다. 어쩌다가 입산해봤으니 내친 김에 퇴사까지 해보겠다. 삼 개월 단기 계약직이 무슨 사직서야. 관두고 싶으면 그냥 가방 싸서 나가.
아니, 말씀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 아무리 계약직이지만 저도...
어. 술까지 마셨어? 술 퍼마시고 감히 사무실에 들어와?
죄송합니다.
죄송은 됐고, 계약직 신입이 이 시간에 사무실엔 웬일이지?
정규직 신입은 되고 계약직 신입은 들어오면 안 됩니까?
듣기 싫고 나가. 당신네 부장한테 내가 잘 얘기할 테니까 나오기 싫으면 나올 거 없어. 내일부터.
저한테 내일이 어디 있습니까? 이런 사무실에 출근하는 게 너무 좋아서요. 제가 한이 맺혀서 마지막으로 주사 부리러 들어왔어요. 됐어요?
하, 한가하네. 주사 부릴 시간도 있고. 사직서. 이럴 시간 있으면 노력을 해. 계약직인 게 불만이면 취업 문턱을 넘든가. 자격이 안 되니 안 뽑는 거 아닌가?
그럼 부장님이 만들어주시면 안 돼요?
내가 왜? 은호원 씨 아니라도 일할 사람 줄 섰어. 내가 왜 은호원 씨처럼 생각 없고 근성 없고 커리어도 없는 사람한테 이 내 아까운 시간, 회사의 귀한 자원을 투자해야 되는 거지?
생각 없고 근성 없는 사람인지 그깟 이력 며칠로 어떻게 다 하세요? 저도 되게 잘하고 싶었어요. 부장님처럼 폼나는 직장이 되고 싶었다고요. 저도 이렇게 이렇게 죽기는 싫었어요.
죽을 각오는 해봤어? 사는 게 장난 같아? 니들한텐 여기가 급할 때 찾는 화장실 같지? 배고플 때 때우는 컵라면 같지? 급하면 영혼이라도 팔 것처럼 헤매다가 볼일 끝나면 더러워요. 배고파 죽을 땐 간절했다가 막상 먹고 나면 그딴 거 먹고 사는 신세가 서글프지. 뭐든 다 할 수 있다고 매달려 놓고 들어오고 나면 아침에 여기 오기가 제일 싫잖아. 하루 만에 사표? 감히 술 처마시고 이 신성한 데 기어들어와서 이따위 걸 던져? 오늘 당신이 하는 애 내일이 있는 거야. 여태 이따로 살았어!
죄송합니다. 저는요, 아침에 여기 출근하는 게 너무 꿈만 같았어요. 급한 볼일 끝났다고 더럽지도 않았고요. 컵라면 하나라도 더 먹었으면 좋겠다 그랬지 이걸 왜 먹나 서글픈 건 저한테 사치였어요.
다 아는 것처럼 말씀하지 마세요. 부장님 같은 사람은 아실 수가 없어요. 저 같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요. 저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쓸모 있는 사람이란 걸. 또 부장님이 모르시는 제 내일을요. 이젠 그럴 수가 없게 됐지만요.
은장도 옥상으로 전원 집합!
가구를 팔아와라 그 말씀이십니까? 저희가 어딜 가서 그걸 팔아요?
니들 정규직으로 입사 안 하고 싶니? 어쨌거나 상사에게 가장 빠르고 쉽게 인정받을 수 있는 거 영업 실적 아니야?
그렇지만 이건 좀 저희는 마케팅팀.
계약직한테 부서가 무슨 의미가 있는데 결국 뭘로 평가받을 거야? 누구도 토달 수 없이 확실한 건 회사에 얼마만큼 이익을 남겨주느냐 그거 아니겠니?
대리님, 그럼 목표액을 조금 깎아주시면.
이거 대리님 생각입니까? 아니면 과장님, 부장님 생각입니까?
다들 대놓고 말씀 못 하시니까 나를 통해서 지시하는 거 아니겠어? 니들 아침에 부장님 못 봤니? 니들 입사 누가 시켰어? 어? 아마 이번에 일 제대로 못하면은 남은 계약 기간 매장 판매원으로 보낼걸?
저는 못하겠는데요.
원아.
너무 부당하잖아요. 정규직 입사 미끼로 저희들 이용하시려는 거 아닙니까?
아, 음폭탄 너 진짜 이씨. 그래, 그럼 이용할게. 이용한다 치자. 그래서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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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들한테 무슨 일을 시키든 그건 회사가 정하는 거고 하기 싫으면 그만두면 돼. 하지 마! 야, 은원. 매장에서 남은 계약 기간 어떻게 보내든 간에 똑같은 일 하는 거야. 모르겠어?
제가 부장님께 정식으로 말씀드릴...
하지 마! 그만하라고. 대리님 뜻 충분히 알겠습니다.
어, 그래. 기대할게.
넌 정규직에 별 미련 없겠지만 난 아니거든. 나는 꼭 돼야 되거든?
뭐? 너 진짜.
그런 말을 하고 그래.
형이랑 호원이 마케팅이잖아요. 아침마다 부장실 끌려 들어가서 쪼이는 심정 알아요? 네가 꼬부리 건드려 놓으면 내가 힘들어. 네가 부장님 건드리면 결국 내가 힘들다고.
그럼 너는 이 부당한 지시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야? 아, 받아들인다 치자. 어딜 가서 팔 건데? 어? 길거리에서 아무나 붙잡고 사정할래? 어떻게 할 거냐고. 잘못된 건 잘못된 거잖아.
넌 안 해도 그만이겠지만 난 아니야!
사실이에요, 오재민 씨?
죄송합니다. 신입사원인 제가 해야 될 일인데 그런 일들을 계약직들이 하고 있어서 화가 나서 좀 장난을 친다는 게 그만.
너 지금 제정신이야?
저 최종 파일인지 몰랐습니다. 다시 확인하실 줄 알고.
그럼 알면서도 여태 입 다물고 있었다는 거예요?
뭐 제가 얘기한다고 해서 상황이 수습되는 것도 아니고 잘 수습되면 괜찮을 줄 알았습니다.
아휴, 그 한마디로 엿먹어라 이거지. 아주 그냥 가지가지들 한다 진짜.
이런 기본도 안 된 새끼를 도대체 누가 뽑은 거야?
기본도 안 된 새끼요? 아니, 그러는 회사는 기본이 돼 있나?
뭐?
뽑을 때는 맨날 일류 일류 하면서 정작 회사는 일류 인재 뽑을 만한 수준이 돼요? 회사 수준에 맞는 사람을 뽑으세요.
아, 이 새끼가 진짜 네가 어디라고 이 주둥이랑 함부로 놀려 이 자식아!
이 새끼 저 새끼 하지 마세요. 제가 부장님 새끼예요?
뭐?
아침마다 목표 실적 맞추라고 깨지고, 그리고 나가서는 점주들 깨고. 야, 회사입니까 깡패입니까?
깡? 아니 이 새끼 너, 너 정말 조용히 안 할 거야 이 자식아 임마!
부장님.
뭐 부장, 과장, 대리 비위나 맞추자고 제가 도합 십육 년을 죽어라 공부하는 줄 아세요? 부장님, 저 점심 햄버거 먹는 게 좋아요. 추어탕 진짜 지겹거든요?
너 지금 추어탕 때문에 그러니? 아니 나 요새 것들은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. 아니 이게 너무 뭐 고분고분 키워서 그런가? 아니, 부모장 우리 때만 해도 안 그랬잖아요.
나라가 어찌 되려고.
아, 그 얘기도 되게 듣기 싫었고요. 그래서 지금 뭐 나라 꼴은 괜찮은 겁니까?
그건 인정. 네가 잘못했잖아 자식한테 왜 나라 핑계를 대 임마!
저 요새 것들 이만 가보겠습니다. 그 인재만 찾지 마시고요. 저 같은 인재가 일할 만한 회사부터 되세요.
야, 진짜. 아니 지가 잘못해놓고 왜, 왜, 왜 우리가 잘못한 거 같지? 왜?
오사원이 그동안 불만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
영업팀 니들은 애들을 어떻게 관리한 거야?
예.